반갑습니다. 칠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태극기를 제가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아, 이거 이렇게 그리면 어, 외우기도 쉽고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초등학교 때 아니면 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도 그렇지만 학교에 태극기가 다 하나씩 있죠. 그런데 태극기가 어디에 있냐? 액자에 담겨져 있죠. 액자가 제가 있었던 학교에서 액자는 요렇게 테두리가 있었습니다. 금색으로 막 테두리가 있었어요. 요렇게 테두리가 있어요. 여기 뭐 지금 검은색인데 막 금색이라 생각해 주세요. 그 다음에 원이 동그랗게 있어요. 동그랗게. 그러면 원 안에 색깔이 두 개 있잖아요. 빨간색, 파란색. 근데 위에 빨간색이 뭔가요? 위, 위를 보시면 태양이 떠 있죠. 우리도 실제로 위를 보세요. 태양이 이렇게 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뭐가 있냐? 땅이 있죠. 땅. 하지만 땅도 있고 바다도 있죠. 이렇게 바다, 파도가 이렇게 철썩 치는 바다가 있죠. 요렇게 빨간색, 위는 빨간색, 밑은 파란색이죠. 근데 이제 파도가 치는데 이제 나눠야 돼요. 뭐 음과 양으로 이제 양의 기운을 깃들어서 만든다 하는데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이거는 네이버 검색을 한번 검색해 보시고 태극기 검색해 보시고 알아보세요. 요 왼쪽에서 왼쪽은 이제 밑으로 오른쪽은 위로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중점적으로 할 것은 동그라미가 아니고 요 옆에 있는 테두리입니다. 테두리. 그래서 액자를 제가 이야기했던 이유가 액자가 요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대로 그리세요. 하나씩 한 줄씩 그립니다. 자, 하나씩 그려. 자, 그리고 순서를 정할 거예요. 원래 순서는 좌측부터 우측으로 이렇게 일, 이, 삼, 사, 건, 곤, 감리인데 어렵잖아요. 이런 거는 네이버 보고 한번 공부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번호 순으로 갈 겁니다. 자, 이거 국기 이름이 뭔가요? 국기 이름 태극기. 태극기. 그러면 몇 글자입니까? 세 글자. 그러면 태극기 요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 완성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태극기가 세 글자잖아요. 그래서 여기 선을 세 개 그었죠. 선을 이렇게 세 개 그었죠. 그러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는 뭐냐?
육이죠. 그러면 여섯 개를 그리면 돼요. 그냥 여섯 개를 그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이것도 완, 완성. 그 다음에 삼 번과 사 번. 사실 이게 제일 헷갈립니다. 어, 두 개가 모양이 비슷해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이렇게 하면 좋겠다. 자, 위로, 위로 본다고 생각을 합니다. 위로. 위로 보면 이제 자동차. 자동차 모양으로 그려줍니다. 여기가 중간이 몸통, 길쭉한 게 몸통, 양 옆에 이제 이게 네, 네 개로 그린 선이 바퀴입니다. 바퀴. 위로 본다 생각하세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자동차 완성. 자동차. 그러면 자동차가 어디를 달리죠? 도로를 달리죠. 도로. 도로도 위로 본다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도로가 있죠? 그러면 이제 선이 안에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띄엄띄엄 박혀 있지만 이렇게 두 개로 줄여서 그려줍니다. 도로. 그래서 자동차가 도로를 달린다. 삼 번, 사 번. 완성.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하고, 아, 이렇게 외우는 거, 아, 이렇게 외우는 게 나랑 잘 맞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이렇게 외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정리를 마지막으로 또 하자면 바로 그릴게요. 액자가 학교마다 있잖아요. 이제 액자에 있는 태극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액자를 그려주고, 실제로 이건 그리시면 안 됩니다. 그냥 연상을 하기 위해서 그리는 거고, 실제로는 이제 원부터 생각을 하세요. 그 다음에 뭐 태양이 떠 있고 바다가 있다. 근데 이게 나누어져 있어. 이건 네이버 검색하시고 갈라줍니다. 그 다음 색깔 뭐 다 칠해주시고 색깔 다 칠해주시고, 그러면 숫자부터 한번 적어 보세요. 연필이든 아니면 뭐 볼펜이든 이렇게 숫자를 적고, 이름이 뭐라고요? 태극기. 그러면 태, 그, 기. 그 다음에 곱하기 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태극기, 태극기. 뭐 두 번 이렇게 말하시면서 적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자동차가 자동차가 도로를 달린다. 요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은 뭐 그림판이고 해서 삐뚤삐뚤하고 길이도 안 맞는데 이거 원래 네 개 다 길이를 맞춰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태극기를 한번 제가 생각했을 때, 아, 이렇게 그려, 그리게 되면 괜찮겠다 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도움이 조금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